올해는 꼭 살을 빼야 되겠다 다짐을 하고 이렇게 먹었더니 일주일 만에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 음, 양배추를 통째로 찌, 찔게, 찔 거니까 물에 한참 담가놨다가 사이사이 벌려가지고 쭉 씻으세요. 그래가지고 키친타올을 바닥에 깔면은 말 달리는 소리가 안 들린다 하더라고요. 끓을 때 이웃님이 알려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 집 나간 아들이 알려준 건데 여기다가 우유를 쏙 부어가지고 찌면은 다이어트 할 때 영양소 부족해가 머리카락도 빠지고 피부도 퍽석해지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요 영양소를 또 보충을 해줍니다. 요렇게 해서 양배추만 먹는 거 아니에요. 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가 물을 밑에 조금만 부어가지고 찔 거예요. 쪄가지고 난 뒤에 꿀팁이 있습니다. 아, 이거 나도 안 돼 이러면 집에 가면 안 돼요. <laughs> 이래가지고 통째로 찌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나는 너무 바빠가지고 빨리 찌고 싶다 이러면은 한 장 한 장 반 갈라가 뜯어가지고 우유 붓고 물 붓고 해가지고 그냥 삶으세요. 왜냐하면 조금 푹 쪄야 하거든요. 밑에 우유가 쫙 빠져나온 게 있죠. 요거 마셔도 됩니다. <laughs> 자, 이래가지고 물기가 좀 빠질 동안 다른 것도 한번 준비해 봅니다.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나트륨도 또 줄여야겠죠. 물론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건강식을 위해서 또 드시는 것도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나트륨 제거, 기름 제거하기 위해서 뜨거운 물을 참치에 부어 가지고 한번 씻어 주면 아주 좋아요. 다이어트 음식이 매나 보면은 저희 제부가 보니까 위암인데 위암 그 식단이 다이어트 식단이더라고요. 매나 건강식이에요. 일반인들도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버섯하고 양파 같은 거 집에 보고 야채 같은 거 있으면 끄잡아내 갖고 이렇게 썰으세요. 아이고야, 곱게 갈라고 커트게 했더만 너무 많이 갈리쁘다. 이웃님들은 요래 많이 안 갈아도 됩니다. 그냥 없으면은 그냥 잘게 다져도 돼요. 프라이팬에 불 켜고 예, 기름 안 둘러도 됩니다. 기름 두르지 말고 예, 두부 있지? 두부 있으면은 두부도 단백질이잖아, 그지? 그래가지고 살살 으깨가지고 요래 하면 밥 안 드셔도 포만감 장렬입니다. 장렬. 요즘 아들 말로 뭐 쩐다 하더만은 쩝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준비해둔 재료들을 모두 다 넣어가지고 한번 수분을 날리고 볶아줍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그리고 여기다가 간을 조금 할 거예요. 볶다가 건너뛰기 하면 안 됩니다. 또 나중에 아이고 막 건너뛰기 해놓고 안 봐놓고는 뭐였어요 뭐였어요 하면 자꾸 물어보지 마이지. <laughs> 그래 볶다가 저도 뭐 다른 영상 보면 그렇게 해. <laughs> 건너뛰기가 빨리빨리 보고 싶더라고요. 천천히 할게는 속에 처음 불러가지고 맞지? 아 맞다. 이거 매실액기스 좀 넣고 예, 된장으로 간을 하세요. 된장 다른 거 넣지 말고 예. 된장도 발효식품이어서 우리 몸에 엄청 좋아서 두 손 뿌리고 예, 몸속에 들어가면 미생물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유산균 발효가 돼갖고 엄청 어, 몸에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된장 많이 드세요. 그리고 두부하고 양배추는 나트륨을 줄여주는 아주 좋은 재료예요. 된장을 넣는다고 해서 나트륨 먹는다고 짭잖아요 이러시는 분은 두부하고 양배추가 나트륨을 줄여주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래가 양배추 조금 많이 삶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부드럽게 잘 꺾어지예 얘가. 안 그러면 뻣뻣하게 살아가지고 잘 안 사지거든요. 보이소? 예쁘지? 에휴. 살을 급하게 빼면은 하루에 막 일 킬로그램씩 막 이렇게 빼면은 요요 현상이 오면은 살이 더 찌고, 또 그렇게 급하게 빼면은 또 몸이 또 다 안 좋아져요. 망가집니다. 그래서 덕보다 실이 많으니까 조금씩 요렇게 조금 영양소 있는 거 드시고, 그지? 하루에 몇 그램씩 몇 그램씩 요렇게 빼는 게 좋아요. 오야든동 새해에는 마음을 다 잡아 가지고, 아, 굶지 말고 이렇게 영양가 있는 거 배부르게 드시고 그렇게 살을 빼고 또 건강도 챙기셔야지, 그지야? 다 쌌어요. 엄청 이쁘지야? <laughs> 만두 같다, 그지야? 내가 시식 한번 해볼게. 예. 남편한테도 한번 먹어보라고 하고, 예. 음, 식사하셔요. 만두는 아니고 손으로 드시면 돼요, 그냥. 자,
이거 뭐고 맛있네.
맛있네.
음,
<laughs> 아주 건강식이다. 또 설탕 넣는 것 같이 달지 않나?
음.
설탕 안 넣는데.
꼭 만두 같다.
만두 같아. 음. 맛있지? 이거 먹고 성인병 다 고치고 다이어트도 된대.
이거
음.
내용이 뭐 참치가.
음. 참치, 두부, 버섯, 양파.
음,
음.
건강한 맛이다.
맛있다. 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음,
간은 안에 된장.
된장.
음. 음. 맛있다. 성공. 짠. 짠. 빠이. 빨리 해야지. 빨리 말을 해야지.
바이.
빠이. 감사합니다, 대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